안녕하세요. 당신의 지갑을 기분 좋게 가볍게 해드릴 이스터 꿀팁입니다. 어, 돈을 써도 아깝지 않은 그런 물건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요즘 경기도 좋지 않고 살림살이가 팍팍하잖아요. 저는 이제 무력이 많아서 심심할 때마다 쇼핑 플랫폼 구경하는 게 저의 취미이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렴한 물건들을 많이 발견하는데, 이러한 물건들을 보면은 쇼핑몰에서 매출을 올리기 위해 가격을 이렇게 저렴하게 팔던지 여러 가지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가격을 어, 다운시켜가지고 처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도 여러 번 핫딜이 올라오는데, 저는 그런 하-, 그러한 핫딜들에 대해서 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현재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이제 재고가 남아있는 그런 괜찮은 핫딜들에 대해서만 지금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카구리라는 라면인데요. 지금 보면은 이제 최근 삼 개월 동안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이게 삼십이 개들이 이만 구천백사십 원인데, 이게 지금 한 개로 환산하면은 지금 한 개당 구백십 원 꼴인 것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싸게 나왔을 때 이제 카구리 드시고 싶었던 분들은 이렇게 비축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뭐 입이 많은 가정집이나 뭐 학생들이 많은 곳, 그다음에 많이 드시는 대식가 분들이 이렇게 쟁여놓고 쓰기에 좋은 제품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구십 도짜리 이제 고급형 C타입 케이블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거 쿠팡에서 되게 주기적으로 많이 이거를 싸게 팔더라고요. 심지어 저도 이제 이걸 얼마 전에 사서 가지고 있어요. 이게 이거 이 구십 도짜리 케이블을 많이 쓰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게 손잡을 때 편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게임 할 때나 어 약간 영화 볼 때, 충전하면서 영화 볼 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게 요 부분의 불이 생각보다 좀 밝아가지고 이런 불 밝은 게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은 좀 비추할게요. 그래도 이제 가격이 이제 로켓 직구 쿠폰이 있을 때 천백구십 원이니까, 그리고 현재 보면은 삼 개월 동안 제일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케이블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프로 노, 노트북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이것도 삼 개월간의 가격이 제일 저렴하네요. 여기에 이제 어, 카드 할인이 들어가면은 조금 더 저렴해질 거고요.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니까. 어, 근데 이거를 쓰시는 분들을 제가 잠깐 찾아봤는데 이거는 그냥 성능이 막 그렇게 좋은 노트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트북처럼 쓰일 수 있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되게 가벼운 노트북으로 들고 다니면서 어, 피피티나 자료 설명, 그다음에 이제 오피스용 정도로 되게 적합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현 시점으로는 제품이 하나만 남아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이게 필요하신 분은 지금 이걸 빨리 주워가는 게, 어, 그냥 그 사람이 이 제품의 임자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품절 임박이어서 언제 이 제품이 다 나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제품이 삼 개월간 가장 저렴한 가격이어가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어, 지금 알려드렸고요. 네, 네 번째로는 에어팟 먼지 제거 청소 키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제 쿠폰을 쓰면 천 원 정도 하는데 이제 에어팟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팟 프로는 이제 그 소-, 송풍구 부분에 그 이제 먼지가 잘 끼어가지고 좀 제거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지금 마침 필요했고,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이제 로켓 직구로 이게 천 원에 이제 쿠, 쿠, 쿠폰을 썼을 때 지금 천 원에 팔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무료 배송이 되니까 그냥 이 제품이 궁금했거나 이제 이런 좀 무선 이어폰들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호기심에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지금 봐가지고 이거 이제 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무지성 구매해도 괜찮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 핫딜입니다. 지금 보면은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머신이고요. 음, 이것도 지금 삼 개월간 가격이 가장 저렴한 상태예요. 그래서 뭐 저는 커피 머신은 다, 캡슐 커피 머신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저렴한 거 이렇게 나왔을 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제품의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이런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사는 걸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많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합리적으로 돈을 쓰실 수 있을 때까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핫딜만 구매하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